우리나라 사람이 소유한 주식은 담배를 만들어 팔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요. 겁니다. 그러니까 다른 암 질환도 무섭지만 엄청나죠. 생각도 못했죠. 손으로 때리는 것만이 폭력은 아닙니다. 그러잖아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담배는 그만 이래 나쁜데 와 만드노. 지금 담배를 만드는 회사는 담배를 나라에서 만들어 팔았습니다. 뭘 만들어 팔고 이게 전무잖아요.
피질 두께를 비교했더니 흡연자는.
좋은 점, 뭐 돈을 아낄 수 있고 냄새 안 나고.
금연 광고는 2000년대 들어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.
중요한 행위, 흡연 금지.
금연 광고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자극적인 금연 광고에 일부 흡연자들은 불만을 토로하죠.
네, 담배 피시는 분들 다 기침하시잖아요. 이 기관지 때문이잖아요. 뉴스나 요즘 나오는 얘기 문화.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근데 여기는 이제 요즘 나오는 이슈.